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셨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오늘 성경 말씀 우리 주신 말씀에 보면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예수님이 나옵니다. 그리스도가 나옵니다. 임마누엘이 나옵니다. 이게 다 이름이죠. 이름. 예수, 예수. 예수는 오늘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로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예수란 이름의 뜻이 뭐예요? 구원자예요. 구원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것은 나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나를 물질의 문제에서, 나를 질병의 문제에서, 나를 가정, 직장, 사업, 일터, 나의 이 모든 이 세상 문제의 문에서 저를 해결해 주십시오 라고 예수님, 구원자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할 때 구원자 되신 예수님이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이름으로. 어떤 사람은 실컷 기도해 놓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를 안 해요. 그러니까 그 응답이 끝나버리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말씀에 예수님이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너희가 전에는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했으나 그러나 지금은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슬픔 많은 이 세상에 예수 이름으로 구할 때 예수님께서 기쁨 주실 줄 믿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부족한 것 투성이인 이 세상일지라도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부족함이 아니라 만족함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구원자예요. 그리고 그리스도란 이름이 나오죠. 오늘 본문, 예, 본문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메시아, 메시아란 뜻이죠. 메시아. 히브리어로는 메시아. 그리고 헬라 말로는 그리스도, 우리나라 말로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기름 부음을 받은 자는 왕, 제사장, 선지자만 기름 부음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리스도시다, 예수님은 메시아다라는 말은 예수님이 왕이십니다. 예수님이 선지자십니다. 예수님이 대제사장이십니다. 고백인 줄 믿습니다. 친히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여 내 인생 친히 다스리시고 지도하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시옵소서. 선지자 되신, 대선지자 되신 예수님이 나에게 말씀하실 때 세상 말 듣지 않고 선지자이신 예수님 말씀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굳게 붙잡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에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님을 바라보라. 베드로가 예수님 바라보았을 때 파도에 절대 빠지지 않았어요. 그 파도에 물속에 빠질 수밖에 없는 인생이지만은 예수님 바라보는 가운데 이 세상 파도 속에서도 여러분은 절대로 빠지지 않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물질이라는 파도, 질병이라는 파도, 가정이라는 파도, 직장이라는 파도, 세상이라는 파도를 바라보는 순간 예수님 바라보지 않고 그것을 바라보는 순간 그것에 빠져버리는 불쌍한 인생이 될 줄 압니다. 여러분, 절대로 세상 파도, 그게 어떤 파도인지는 지금 여러분이 어떤 파도에 그 휩쓸리고 있는지는 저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어떤 파도일지라도 예수님 바라보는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다야 잔잔하라 말씀하신, 잔잔케 하시는 예수님만 바라봄으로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파도 다 잠잠케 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반드시 잔잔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누구라고요? 메시아십니다. 예수님 누구라고요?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 누구라고요? 예수님이 나의 왕이요, 예수님이 나의 선지자시요, 예수님이 나의 대제사장이십니다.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오늘 십팔 절 말씀이죠. 십팔 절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 예수라는 것은 이름이에요. 이름, 이름. 임명, 임명. 그리고 그리스도라는 것은 직분명이에요. 직분명. 쉽게 말해서 나천일 이름이에요. 목사 직분명이에요. 나의 직분이 뭐예요? 목사. 예수 이름이에요. 그리스도 직분명이에요. 예수님의 직명이 뭐라고요? 그리스도 예수. 그러니까 구원자 되신 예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직분 이름이 뭐라고요? 그리스도. 그리스도로. 지금 제가 나천일이지만은 여러분 남석교회 앞에 제가 무엇으로 서고 있어요? 목사로 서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란 이름으로 그리스도로서 메시아로서 이 세상을 칭히 왕으로서 제사장으로서 또 선지자로서 인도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껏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또 이십일 절에 나와 있죠. 이십일 절 우리 받들어 읽겠습니다. 아, 이십삼 절이죠. 이십삼 절, 이십삼 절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임마누엘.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나천일 목사 이제 끝났죠. 그 다음에 근데 그분이 무엇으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세요? 임마누엘. 임마누엘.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이 세상을 떠나시면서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의 대사명을 주셨잖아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주시면서 마지막으로 보라, behold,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슬퍼요?
외로워요? 답답해요? 눈물 흘리고 있습니까? 바로 그 속에 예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그 뜻은 여러분의 그 환난 중에도 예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무엇입니까? 이 말씀에 좀 오늘은 이 말씀만 제가 여러분에게 제대로 말씀하고 싶어요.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십 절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 일을 시작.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멘. 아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예언과 성취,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과 응답이 성취될 수 있었던 것은 딱 한 가지예요. 뭐예요? 순종. 순종. 순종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살아날 수 있었어요. 여러분, 동방 박사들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뇨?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했잖아요. 그 동방 박사들 헤롯 왕궁에 가가지고 유대인의 왕이 탄생하셨습니다. 언제 어디서 탄생하셨습니까? 하니까 왕궁에서는 탄생한 적이 없어. 왜냐하면 헤롯 왕이 다 자기 아내도 죽였고 왕이 될 놈이라면 자기 자식도 죽였고 다 죽여버렸잖아요. 자기 어머니도 죽여버리고 다 죽여버렸어요. 왜? 자기가 왕이 되려고. 그런데 그냥 갑자기 뜬금없이 동방 박사들이 와가지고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십니까? 하니까 그냥 완전히 그냥 멘붕이죠. 그냥 띵 하면 뭐, 뭐라고요? 하면서. 그래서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율법 박사들을 물었어요. 야, 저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그 천문학자들이 보통 사람들이 아닌 것 같은데 왕이 태어났대, 왕. 뭐 성경에 그런 게 있어? 그러니까 그 대제사장, 선지자, 율법학자들 전문가 아닙니까? 좀 프로페셔널이에요, 성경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그들이 어, 예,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유대 땅 에브라다야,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이 태어날 것이다. 야, 여기 예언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헤롯 왕이 그냥 동방 박사들에게 아, 나도 가서 경배하겠습니다. 나도 그 왕에게 경배하겠습니다 하고 자기한테 알려주려고 했는데 천사가 동방 박사들한테 야, 너가 헤롯 왕한테 알려주면 예수님은 죽어. 딴 길로 가, 딴 길로, 다른 길로 가. 그러니까 동방 박사들이 아멘 순종해서 다른 길로 갔어요. 동방 박사들은 순종으로 예수님이 태어날 수 있었다는 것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목자들이 양을 지키고 있었을 때 어떻게 해요? 천사가 탁 날아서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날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 빨리 가봐라. 베들레헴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그러니까 그들이요, 아이고 웃기고 자빠졌네. 나는 여기서 목자 일이나 할 거야. 그랬다면 뭐예요? 주의 탄생이 선포되어지고 주의 탄생이 증거되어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목자들이요, 빨리 가서 보니까 진짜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이 탄생하신 거예요. 동방박사들의 순종과 목자들의 순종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이루게 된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마리아, 마리아 보세요. 잉태, 잉태됐는데 그 남자를 모르는 가운데 잉태됐죠. 버진이라고 했어요. 버진. 그건 뭐예요? 여자가 아니에요. 처녀, 처녀. 처녀 몸에서. 마리아가 얼마나 그 당시요 결혼하지 않는 처녀가 잉태했다. 뭐 지금도 마찬가지죠. 지금도. 여러분의 자식이 그냥 딸인데 그냥 예, 불러가지고 아빠 어떻게 된지 모르겠어요. 뭐 어떻게 된지 몰라. 이미 배가 불렀으면 어떻게 된 거지. 예. 그럼 어떡하겠어요? 부모로서도 분노가 일어나지요. 내가 내 딸 자식을 이렇게 키웠던가. 뭐 그 당시는 더 심했지요. 모세 율법에 보면 돌로 쳐 죽이라. 성내 끌어내서 돌로 쳐 죽이라 했어요. 죽이라. 그럼 마리아는 죽어야 돼요. 그런데 요셉이 마리아를 많이 사랑했나 봐. 율법으로는 죽여야 되는데 십구 절 보니까 요셉이 그걸 알았어요. 요셉, 나하고 관계를 갖지 않았는데 어떻게 애를 낳지 하면서. 자, 십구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받들어 읽기를 원합니다. 시작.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실은 이것을 드러내가지고 죽여야 돼요. 죽여. 이 여자 나하고 약혼했는데 이 여자 몹쓸 여자예요. 나쁜 여자예요. 그리고 쳐 죽여야 돼요. 근데 요셉은 마리아를 무지 사랑했나 봐. 입 딱 다물어요. 딱 다물어. 내가 말을 안 하면 끝나는 거야 하고 끝까지. 이 요셉의 이 행동 때문에 어떻게 해요? 예수님 탄생했어요. 요셉 이 여자 이 여자 하고 끌고 내가지고 죽었으면 뭐예요? 마리아 몸속에 있는 예수님 탄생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마리아는 또 주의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임신할 것이다. 마리아가 지금으로 같았으면 몰래 산부인과 가가지고 저요 모르겠어요. 어쨌든 죽여주세요. 그럼 이미 예수님은 죽었다니까. 동방 박사들의 순종, 목자들의 순종. 마리아, 주의 말씀대로 주의 여종에게 이루어지길 원하나이다. 마리아의 순종. 그리고 요셉, 자기 사랑하는 여자가 임신했어도 불구하고, 자기하고 상관없이 임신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성령으로 된 것이라. 내 아내 마리아 내 그를 무서워하지 말라. 아멘. 요셉의 순종. 본래 오늘 이 일을 생각할 때, 이거 아주 중요한 말이에요. 이 일을 생각할 때에는 내 사랑하는 약혼자 마리아가 임신했다는 것, 이 일을 생각한 거예요. 한 번 생각하고 두 번 생각하고 세 번 생각하고, 한 번 생각했을 때 내가 죽여버려? 에이씨. 두 번 생각할 때, 아, 내가 사랑하는 여자인데. 세 번 생각할 때, 아니 지금 성령으로 잉태됐다고 하는데. 그리고 깊이 생각을 해요. 여러분, 인생에 문제가 있을 때 생각 좀 하고 살아요. 생각 좀 했으면 좋겠어요. Think hard. 좀 생각을 해봐요. 내 남편이, 내 아내가, 내 자식이 무슨 일이 일어났을 때 거기에 그냥 일단 화내지 말고 한번 생각해 보라고요. 왜 우리 가정에, 왜 내 남편에게, 왜 내 아내에게, 왜 내 자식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이 일을 생각할 때 요셉은 생각할 줄 알았어요. 생각할 때 깊이 생각할, think hard. 대충 건성으로 그냥 스쳐 지나가시 스케치 생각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전에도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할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정답이 보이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 안에 해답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문제가 있습니까? 여러분 절대 그 문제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 앞에 나와서 간절히 한 번 생각, 두 번 생각, 세 번 깊이 생각하고 예수님께 기도했을 때, 생각한다는 건 뭐예요? 예수님, 나 어쩌면 좋아요? 예수님이라면 이런 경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예수님, 나는 갈 길을 모르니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 기도합니다. 생각합니다. 예수님. 생각 잘해야 돼요. 그전에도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죠. 뉴턴이 사과가 딱 떨어졌어요. 많은 사람들은 웬 사과냐 하고 칵 따가지고 씹어 먹으면 되는 거예요. 야, 오늘 운수 대통이네. 근데 뉴턴은 어떻게 해요? 사과가 딱 떨어지니까 남들은 다 사과, 야, 오늘 복 받았네 하고 사과 씹어 먹었는데 뉴턴은 왜 이 사과가 떨어졌을까? 오늘 요셉처럼 깊이 생각할 줄 알았어요. 깊이 생각하다 보니까 와, 이 우주에서 이 중력의 법칙이 있구나 해서 만유 인류의 법칙은 한 번 더 생각했어요.
깊이 생각했어요. 아르키메데스라는 사람이 남들이 다 목욕탕 가가지고 그 뜨거운 물에 탁 들어갈 때 우와 시원하다 좋다고 하고 물장구를 쳤을 때 그 아르키메데스는 그 것보다도 한 번 더 생각해 봤죠. 깊이 생각했어요. 요셉처럼 그 일을 깊이 곱씹어 보니까 어떻게 해요? 야, 내가 들어오니까 물이 넘치네. 그래서 아르키메데스의 부피의 원리가 발견된 거예요. 남들은 다 새총으로 새 잡아먹을 때 라이트 형제는 야, 저 새들은 왜 날라가, 왜 날라가, 왜 날아다녀, 우리 인간이 날아갈 수 있을까 해놓고 깊이 생각하다 보니까 라이트 형제가 비행기를 발견하게 된 줄 믿습니다. 오늘 요셉 깊이 생각했어요. 내 사랑하는 여인이 왜 나와 상관이 없이 저렇게 임신하고 배가 불렀을까? 한 번, 두 번 깊이. 여기서 깊이 생각했다는 것은 기도했다는 뜻이에요. 하나님, 이 상황에서 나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타나셨잖아요. 하나님이 주의 천사를 보내서 내 아내 마리아 대구를 무서워하지 말라. 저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던 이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예언과 성취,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과 응함은 순종함으로 이루어졌다는 것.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순종할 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순종 안 하는 자가 아니라 순종하는 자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오 주여, 우리들도 오늘 성탄절을 맞이해서 내가 얼마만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인가 깊이 생각할 수 있게 하시고, 동방박사들의 마지막 경배와 황금유향 몰약을 예물로 드리는 것 그 이상으로 그들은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선하신 기뻐하신 온전하신 뜻을 이루는 성탄절을 맞이했다면, 오늘 이 시대를 사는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어졌을 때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성탄절, 매일매일의 성탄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아버지 하나님 동방박사들의 순종으로 인해서, 목자들의 순종으로 인해서, 마리아의 순종으로 인해서, 요셉의 순종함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탄생하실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사는 우리 모두에게도 우리 주 재림 예수 그리스도의 마라나타가 오시기 위해서는 우리들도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불신앙이 변하여 신앙으로, 우리의 불순종이 변하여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오 주여, 이 말씀이 오늘 내 인생의 모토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